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삼일 화요일 김성미목사와 함께하는 매일 보약 한 첩 역대하 삼십일 장 한마음으로 행하여 형통하였더라. 이십일 절 그가 행하는 모든 일 곧 하나님의 전에 수종드는 일에나 율법에나 계명에나 그의 하나님을 찾고 한마음으로 행하여 형통하였더라. 아멘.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백성들을 축복하니 이 기도가 여호와의 거룩한 처소 하늘까지 닿게 된다. 이 축복을 받은 백성들이 우상과 목상과 산당들을, 산당들과 제단들을 제거하게 한다. 왕이 앞장서서 하는 일을 백성들이 나서서 한다. 이 모든 일들을 행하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의 반열을 정한다. 물론 다윗의 때의 모든 규칙을 없애고 다시 세우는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 흩어졌던 모든 것들을 재정비한다는 의미이다. 그 반열에 따라서 각기 제사를 지내고 감사와 찬송을 한다. 사실 지금도 목회자들은 목회 외에 특별히 잘하는 게 없다. 비하해서 하는 말이 아니라 목회를 하기 위해 세팅된 사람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다. 욕심도 없고 세상적인 계산도 잘 안 되는 분들인 듯하다. 우리 동기 목사님들만 봐도 그렇다. 세상적인 욕심보다는 온전히 주님만 바라보며 살아가는 귀한 분들이 많이 있다. 서로 자기 것을 내어주며 섬기는 분들이 참 많다. 자기도 살기 힘든데도 불구하고 서로 나누며 사는 모습이 참 아름답다. 이런 제사장들을 세우기 위해 히스기야는 자신의 재산을 내어드린다. 왕이 먼저 내어놓는 은혜가 있으니 유다 여러 성읍에 살고 있는 백성들도 소와 양의 십일조를 가져오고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린다. 이 모든 십일조를 골고루 빠진 곳이 없이 제대로 구별한다. 참으로 이런 모습을 보면 감사가 넘친다. 우리가 교회에서 헌금을 강조하지 않아도 믿음이 되는 분은 드리고 믿음이 되지 않으면 드리라고 해도 드리지 않는다. 물론 드리고 싶지만 드릴 수 없는 분들도 계신다. 십일조도 마찬가지다. 믿음이 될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 대신 가르치는 것은 제대로 가르쳐줘야 한다. 나 또한 물질에 대한 훈련을 하면서 내가 뭔가 물질에 대한 기도 제목이 있으면 일단 드리고 기도하, 기도한다. 아, 감사 헌금을 드리고 거기에 미리 감사에 대한 제목을 적어서 드린다. 그러니 항상 그 재정만큼 채워지는 은혜가 있다.
누구나 어렵다 어렵다 하는 사람은 항상 어려울 수밖에 없는 듯하다. 많이 드리라는 것이 아니라 마음만이라도 드릴 수 있다면 우리는 그것으로 감사가 넘쳐야 한다. 히스기야가 온 유다에 이같이 행하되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와 진실함으로 행하였다고 한다. 이렇게 하니 그가 행하는 모든 일, 곧 하나님의 전에 수종드는 일이나 율법에나 계명에나 그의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으로 행하여 형통하였더라. 아멘 아멘이다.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한, 우리는 형통의 은혜가 있어야 한다. 역대하를 보면서 끊임없이 악한 왕들의 사건만 보다가 이렇게 아름답게 한 장이 넘어가는 모습을 보니 참 감사가 넘친다. 어제는 정말 하루 종일 푹 쉬고 싶은 날이었다. 특별히 난 쉬는 게 익숙하지 않다. 그러니 쉰다고 특별한 것은 없다. 그냥 집에 있는 게 쉬는 거다. 그런데 동기 목사님이 지나는 길이라며 어디냐며 전화가 왔다. 뭘 좀 가르쳐줘야 하는데 내가 몇 번 시간이 안 되어 약속을 잡지 못한 게 있어서리 나간다고 했다. 나가서 결국 해야 할 거는 제대로 못하고 많은 이야기를 했다. 가끔 지나며 들리는 목사님인데 청년 사역에 참 특별한 열정이 있는 분이다. 젊은 목사님들과 그들의 생각을 듣고 요즘 젊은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듣기만 해도 참 도전이 된다. 점심을 먹고 늦게 와서 토요일에 생일이었던 동기 목사님을 불러서 같이 저녁을 먹으면서 오랜만에 근황을 이야기했다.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너무도 대단하였다. 오늘 히스기야의 한마음으로 행하여 형통하였다는 표현을 어제 나의 삶에도 적용해보고 싶었다. 쉽지 않은 시간들을 동기 목사님들이 지나고 있다. 난 여기저기서 많은 분들의 이야기를 듣는다. 그럴 때마다 되는 사람은 주님만 바라보고 가는 사람이다. 비록 지금의 현상은 어렵고 초라할지라도 묵묵히 주님만 바라보고 나아가는 믿음이 참 믿음이라 생각한다. 주님, 오늘 또 전도하러 나갑니다. 지난주에 추워서 다들 손이 꽁꽁 얼어서 오늘은 작지만 전도하기 때 쓰기 딱 좋은 장갑을 구입하고 크리스마스 선물도 미리 전, 어, 전달하려고 합니다. 항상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섬기시는 우리 집사님들에게 오늘은 풍성한 선물로 더욱 풍성한 은혜가 더하여 행복하게 전도할 수 있도록 하여 주옵시고, 전도지를 받는 모든 분들이 결심문만 읽어도 감동이 되어 집에서 가장 가까운 교회에 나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신서행복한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후원하시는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분들의 삶에 한마음으로 행하여 형통하였더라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시고 온전히 주님 영광위에서만 사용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도 저를 보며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로 인하여 환하게 미소 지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한 분으로 충분히 만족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이 묵상을 듣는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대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